다행히 지금 중국이 견제를 많이 받아가지고 나무를 못 캐고 있어가지고 스프링 가이드가 못 나오고 있어요. 돈이 없어서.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와 몽골, 예, 작은 바지 팀. 예. 제가 방금 임의적으로 팀 이름을 예, 작은 바지.
작은 바지. 살짝 저분들 자존심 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바지 속의 작은 성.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예, 아까와 같은 진영 같은 팀입니다.
네, 바지 속에.
그리고 아래쪽에서 이를 상대하는, 넌 누구니? 넌 혹시 빅토니? 팀입니다. 팀 이름 좀 길죠?
네. 이번에는 아까 판은 아라비아였는데 이번 맵은 니파니인 것 같네요.
네, 여기저기에 이렇게 수풀이 있는 걸로 보아 건조한 아라비아에서 맵이 변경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가장 먼저 초배가 가장 먼저 봐야 되는 지정은 몽골입니다. 몽골이 어디에 자리를 까느냐. 자, 나무와 나무 사이에 굉장히
이것도 꽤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근데 아까 판하고 다른 게 teammate하고의 거리가 상대보다 더 멀어요. 상대 팀이 더 가깝거든요. 이게 약간 1대1, 1대1 양상으로 갈 수도 있겠어요. 중국 대 프랑스, 몽골 대 루스 이런 구도로 갈 수 있겠어요. 지금 팀원 간의 거리가 적보다 더 멀기 때문에 어떻게 잘 서로 도와주면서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예, 중국 쪽에서는 시작하자마자 제국 관원 뽑아내주면서 들어가고 있고 제재문 캠프 올라가고 있습니다.
러쉬 거리가 워낙 짧아요 지금.
아까는 그 루스차륙을 본격적으로 공격 들어가면서 중국을 좀 키웠잖아요. 그래서 아까와 좀 다른 전략을 구상해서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까와 다르게 또
역으로 이제 중국을 패면서 루스는 살살 봐주는 그럴지도 모릅니다.
네. 뭐 아니면 이제 아까와 다르게 만구다이의 그런 스팸성 만구다이의 그런 스팸성 플레이는 좀 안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여기 노란색 누구죠? 약간 일꾼들이 많이 놀고 있거든요. 넌 누구니 선수가. 예, 일꾼이 좀 많이 놀았습니다. 식량 캐던 친구들이.
살짝 다른 거 컨하다가 예를 들어 정찰병 컨하다가 살짝 미스가 나신 것 같아요.
네. 중국은 사실상 거의 리녹 선수가 개척하고 있는 시장이라서, 리녹 선수가 지금 중국에 대해서 정말 엄청나게 개척을 많이 해놨고, 이제 물론 다른 데서 발견한 게 많죠. 리녹 선수가 거의 한국에서는 중국을 제일 잘한다.
네.
한국 최고의 중국 선수거든요. <laughs> 예, 이게 아까 이제 리녹 선수도 방제로 한번 해놓으셨더라고.
그죠?
한국 최고, 한국 넘버원 중국 플레이어라고 했는데 자기도 좀 이상한데라고 생각했는데 틀린 말은 또 아니야.
네, 그러면서 지금 루스 사냥해주는데 지금 몽골도 정찰병 하나 뽑아가지고 사슴 잡아주면서 루스가 현상금 점수 쉽게 쌓지 못하게 좀 견제를 해주고 있네요.
네.
네, 원래 이게 칸이 또 사슴 잡을 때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일반 정찰병은 사슴 잡을 때 2대인데 칸은 3대라서 칸은 약 먹어주면서 저렇게 정찰병 하나는 몽골이 보내가지고 사슴을 견제해주고 있죠.
자, 이번 판의 전투 양상이 노란색과 빨간색의 싸움, 초록색과 파란색의 싸움이 좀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상대편 기지가 어딘지 아주 감이 올 겁니다. 지금 중국 쪽 정찰병이 와서 일꾼들 괴롭혀주고 있는데 이거 되게 좋은 선택이긴 해요. 이 일꾼들 괴롭힘으로 인해서 금을 늦게 캐기 때문에 왕실기사가 좀 늦게 나오거든요.
네, 굉장히 귀찮죠 지금. 이게 또 정찰병은 주민한테 맞아도 체력이 회복되거든요. 정찰병 기본적으로. 그래서 주민들 일방적으로 피 깎으면서 상대의 신경도 분산시키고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유가 되면 저렇게 상대 좀 빡치게 해주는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 치려고 하는 거니까.
게임은 상대에 빡치라고 하는 거예요. 네.
자, 몽골 쪽이 석재를 캐려고 좀 멀리 나갔습니다. 예, 기지 좀 더 아래쪽에 석재가 있긴 한데, 아군들 사이에.
저기까지 정찰이 아직 초반에는 안 돼 있기 때문에 당장 눈앞에 보이는 저기 돌진부터 지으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적진까지 가는데 꽤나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 예, 이러면 어쩔 수 없이 기병 양성소로 가서 기병들로 빠르게 나와주는, 그리고 빠르게 기지로 돌아와서 방어를 해주든가 해주는 플레이가 나올 것 같고, 나 아까 이제 질문 중에 몽골에 나무를 캐면 뭐가 좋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1시대와 2시대는 나무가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되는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많이 캐면 많이 캘수록 병력들 보강도 좋고, 건물들 짓는데도 대부분이 나무가 들어가기 때문에 1시대와 2시대에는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한 시대이기 때문에 초반에 나무 캐는 거 절대적으로 적극 추천할 수 있는 상황이죠. 기본적으로 보더라도
몽골 같은 경우에는 몽골이 배를 째는 빌드를 갈 때 몽골은 석재를 마을회관 짓는데 안 씁니다.
네, 그렇죠. 마을회관 자체도 나무를 굉장히 많이 먹는 자원 중에 하나잖아요.
몽골 마을회관은 남들은 이제 400 목재에 300 석재를 투자해서 마을회관 짓는데 몽골은 900 목재를 투자해야지 마을회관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몽골이 배를 째는 빌드를 할 생각이라면 저렇게 나무를 많이 캐기도 합니다. 몽골. 사실 몽골 자체가 남들보다 나무가 많이 필요가 없는 팩션이거든 상대적으로.
네, 어쨌든
왜 그러냐면은 돌 때문에 그래. 돌. 남들은 몽골하고 같은 생산력을 내기 위해서 양성소를 2개 지어야 되는데 몽골은 돌로 뽑으면 되니까 양성소 1개로 2개 효과를 누리는 거죠.
몽골이 그래서 초반에 좀 나무 스킵할 건덕지가 좀 많아요. 집도 안 짓고 집도 꽤 많이 나무 많이 먹죠.
네. 자, 그렇게 해서 몽골은 일단 저 나무를 많이 캔다. 제가 봤을 때는 ETC를 가기 아주 최적의 위치 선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마을회관을 두 개를 빠르게 짓는 방법. 자, 중국 쪽에서는 역시나 태양의 여보 지원해주면서 금을 보호해줍니다. 금을 보호해주면서 중국이 이제 프랑스에 대비할 준비를 좀 맞춰주고 초반부터 꽤나 정찰병으로 일꾼들을 많이 괴롭혔기 때문에 아마도 공격 타이밍이 좀 많이 늦춰지긴 했습니다. 공격이 오긴 오지만 늦춰지긴 했습니다. 아마 태양의 여보가 아주 알짜배기로 잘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왕실기사 두 명 가지고 일꾼들만 노려주는 아주 집중 공략해주는 그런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이제 루스차르국 쪽에서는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몽골을 상대하기 위해서 몽골이 이제 좀 아까 기마병을 왔기 때문에 똑같이 창병이 올라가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루스차르국도 초기 기사가 있다 라는 걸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보병 양성소가 올라가는 걸 보니까 초반에 굉장히 방어적으로 플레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왕실기사 들어오면서 자, 밥 못 먹게 방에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 안쪽 같은 건 마을회관이 어느 정도 또 커버를 쳐주고 있기 때문에 일꾼의 플레이를 잘 해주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꾼 컨트롤 해주려고 좀 정신이 없을 거예요, 빅토 선수.
네, <clears throat> 지금 루스 쪽이 실수한 게 양성소를 군병 양성소 하나, 보병 양성소 하나를 지어야 되는데 보병 양성소 두 개 이렇게 지어버리면은 뽑을 수 있는 게 창병밖에 없거든요. 이럴 때 몽골이 돌제단 효과 받으면서 궁수 위주로 편지에서 들어오면은 창병들이 그냥 녹아버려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을 때, 칸이랑 함께 들어왔을 때 상대편의 건물들을 파악을 좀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집니다.
아, 저 친구 궁수양성소를 안 지었구나. 아, 이렇게 되면은 궁수양성소가 들어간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기마병들 조합과 궁수와 이렇게 조합해서 들어온다면은 일꾼들, 그러니까 창병들 녹여버리고 일꾼들 좀 궁수들 테러 가는 동안에 뭐 기마병이라든가 창병들 이런 싼 친구들 가지고 건물 테러를 좀 해보거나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계속 중국 견제 굉장히 잘해주고 있네요. 가장 이제 식량 쪽이 중국이 좀 무방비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식량 쪽을 못 먹게 계속 기사를 넣었다 뺐다 해주고 있습니다. 예.
자, 이쯤 되면은 기병 양성소가 올라가네요. 창병을 뽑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궁사 양성소랑 기병 양성소는 있지만 보병 양성소가 없어서 창병이 없어요. 프랑스 맵이 이렇게 나올 줄 또 몰랐었기 때문이겠죠?
네, 그래서 기사를 막기가 지금 굉장히 힘들죠. 창병이 있어야지 기사를 잘 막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되면 중국은 어떻게든 잘 먹으면서 기마병 뽑아서 똑같이 상대 주민들 찔러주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마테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중국 쪽에서는. 배를 째고 싶지만 울며 겨자 먹기겠죠? 자, 이쪽에서는 기마병들, 궁수들이 아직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창병들이 오히려 활개치고 다닙니다. 예, 지금 몽골이 도망치고 다니죠?
네, 이래서 여기에 바로 궁사가 바로 필요한 것이죠.
네.
몽골도 기마병만 뽑는 게 아니라 바로 궁사 양성소 지금 올리고 계시거든요. 저기서 이게 중요합니다. 망고다이 뽑으면 안 돼요. 망고다이가 진짜 가성비가 완전 쉐신 유닛이라서 궁사 양성소에서는 그냥 궁수만 얌전하게 돌로 뽑는 게 좋습니다. 가장.
이게 왜 쉐시냐면은 망구다이가 식량이 120이거든요. 근데 식량을 30밖에 먹지 않는 궁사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더 많이, 더 저렴한 가격으로.
DPS도 망구다이가 일단 뽑히는 시간부터가 2배 들고 궁수보다 DPS도 그렇게 막 궁수보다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비싼데 불구하고 함에도. 그래서 그냥 어지간하면은 망구다이는 주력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아마 진짜 일꾼을 테러하거나 적군 창병을 확실히 좀 뭐 적군의 기마병 위주다 하면은 저는 뽑을 것 같아요. 무빙 샷 하면서 창병들, 그러니까 기마병들 피해주면서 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사실 기마병 상대로도 쓰기가 애매해요. 사실 그거 신경 쓸 바에는 그냥 망고다이 한 8개 정도만 뽑아가지고 상대 주민만 찌르는데 유용해요. 절대로 이게 회전에 쓸만한 유닛이 아닙니다. 지금 망고다이가 딜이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가격에 비해 차라리 그 가격으로 다른 거를 뽑는 게 이 기회비용적인 면에서 손해가 아니에요.
자, 창병 들어왔지만 슬슬 망구다이가 또 나옵니다. 근데 망구다이가 이렇게 조합만 된다면 저는 해볼만 합니다. 예, 엄청나게 많은 투자가 되면 안 된다 이지 망구다이를 절대 뽑지 마세요는 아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역할이 자기 역할이 있긴 한데 그 역할이 너무 특수한 상황에서만 발휘되는 유닛이라서 상황을 만들기가 힘듭니다.
자,
그 망구다이를 잘 쓰기 좋은 상황. 네.
망구다이가 현재 6기 정도 왔습니다. 여기서 멈춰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아까 전에 중국한테 당한 게 좀 더 컸었던가요? 지금 예, 중국 쪽으로 슬슬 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근데 완전히 끝내려면은 좀 필요하죠. 공성추.
네.
여기서 이제 하면 좋은 게 이제 망구다이가 상대 유닛들 합류하는 거 하나 잘라먹을 때 좋거든요. 그럴 때만큼 또 망구다이 많은 게 없기 때문에 잘라먹기로 이제 프랑스가 압박 넣어주면서 이 루스 쪽에 하나둘씩 창병들 지원 오는 거 잘라먹는 데 쓰면은 굉장히 큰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뮤탈 같은 느낌이죠. 뮤탈이 <laughs> 그 운영법, 그 뭉치는 운영법 발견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쓰기 애매했는데 이제 기동성 활용해가지고 상대 창병들 합류하는 거 잘라 먹으면서 하다가 이제 정확히 유리하면은 그때 한꺼번에 달려들기 라는 식으로 운영을 해야지 망고다이 좋습니다. 그래서 손이 많이, 많이 갑니다, 망고다이.
자, 궁사 양성소 올라가면서 중국 쪽, 자, 루차르 쪽에서도 지금 병력 지원 들어왔습니다.
네, 근데 지금 양쪽 확실하게 끝내려면은 공성 연구를 해가지고 공성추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중국, 3시대 올라가네요?
네, 천문시계탑에 13명이 붙어있기 때문에 중국 쪽 지금
근데 중국이 굉장히, 굉장히 불안한 게 병력이 없어요, 지금 중국이.
예,
3시대 올리는데 너무 올인했거든요. 이렇게 병력 없이 3시대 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때 지금 이때를 캐치해가지고 상대 쪽에서 공성추를 짓고 들어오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
지금 들어오자마자 공성추 몇 대, 한 두세 대만 해가지고 천문시계탑만 무너뜨리더라도 중국 입장에서는 거의 억장에 무너지는 수준이라,
네, 그래서 몽골도 지금 연구해가지고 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공성추. 근데 다 기마병이라서 그러긴 힘들겠네요. 다.
그나마 예, 프랑스의 궁수들이 예, 공성추를 한 대 만들긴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탐관오리가 예, 와드가 박혀가지고 지금 공격이 또 생산력이 또 천문시계탑의 생산력이 좀 나오기 시작한다면 그거 나름대로 또 굉장할 건데요.
근데 문제는 견제를 너무 당해가지고 감독을 해봤자 그거를 다 찍어낼 수 있는 돈이 안 돼요. 중국 지금 어떻게 꾸역꾸역 30대 가긴 했는데 그것만으로는 지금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너무 압박을 많이 당했어요, 지금 이번 판에서는.
자, 그만큼 지금 빨간색과 파란색 쪽에서 중국을 잘 찔러냈다는 거죠. 자, 재분수 하나 더 올라가고요.
그렇습니다. 공성추 2개 나왔으니까 요때 찌르러 들어가면서 상대 루스 창병들 얼마나 있나 한번 확인해보고, 상대 병력 규모 이제 파악이 됐거든요. 한번 들어가가지고 창병 저것밖에 없네 하면 이제 들어갈 차례입니다.
네.
이제
공성추 3개까지 어떻게든 꾸역꾸역 만들어냈거든요. 이 상태로 천문시계탑 공격 들어가면은 해볼만해요. 다른 데 가면 안 됩니다.
망고다이도 합류합니다 지금.
천문시계탑부터 없애서 중국이 메카닉 중국을 아예 못 가게 틀어 막아버려야 돼요.
일단 스프링 가드 하나 나왔고요. 첫 번째 스프링 가드.
자, 이거 이렇게 싸워야 돼요. 지금 중국과 루스차르 쪽에서는 저 스프링 가드를 얼마나 잘 보호하느냐. 아, 근데 여기서 석궁병 나왔거든요. 자, 이러면 왕실기사들이 힘이 좀 떨어지죠.
네, 그래서
창병들이 버텨주고요. 아, 네. 아, 본진을 때립니다. 공성추. 지금 여기 스프링 가드 슬슬 쌓이는 걸 막아야 될 텐데.
네, 지금 궁수하고 망고다이들이 상대 루스의 창병들 잘 녹아내 주고 있고, 아, 기사들 파고들어 망고네부터 컷해주면서, 아, 굉장히 싸움 잘하고 있습니다. 한타 좋아요.
네, 이게 다행히 지금 중국의 견제를 많이 받아가지고 나무를 못 캐고 있어가지고 스프링 가드가 못 나오고 있어요. 돈이 없어서.
네. 그러면서 몽골은 계속 뒤에서 다시 한번 은나무 플레이 해주시면서 금 많이 땡겨주시고 계시고요.
자, 도박수였지만 먹히는 것 같습니다. 금이 없어가지고 끝까지 괴롭혔던 게 중국의 snowballing을 막아내는 데 성공하는 것 같고요. 자, 마을회관 체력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이거 진짜 중국이 3시대를 너무 성급하게 갔어요. 유닛을 한번 모아놓고 갔어야 했는데 자원 하나 없이 성급하게 3시대를 갔다가 방어 병력이 하나도 안 나오죠, 중국. 방금 한타 때도 중국이 병력이 그냥 없었어요.
자, 지금
스프링 가드 한 대 말고는.
네. 자, 여기서 시작이 올라갔는데 몰래 시작을 올려냈는데, 자, 엄청나게 지금 나무를 사재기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 당근이에요. 혹시 당근이신가요? 하면서 예, 지금 중고나라에다가 맵을 올렸죠. 그러더니 바로 지금 나무 급한 대로 중고나라에서 열심히 당근마켓에서 구매해가지고 스프링 가드 뽑아낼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문제는 다음 타겟이 공성추의 다음 타겟이 천문시계탑이라는 거예요.
네, 거기에 태양의 왜곡까지 부서지면 중국은 그대로 끝나는 겁니다. 공성추 하나 바꿔 더 추가 들어가고요.
네.
계속해서 추가되는 망구다이. 지금 루스가 망구다이를 컷해주려면은 기마공사가 나오거나 똑같이 3시대를 가가지고 궁사가 필요한데, 지금 기마공사 나오네요, 루스.
급한 대로 제국 아카데미를 올라갔다가 그냥 취소해주는군요.
네, 제국 아카데미 약간 생존용인가요? 제국 아카데미 랜드마크이기 때문에 저거라도 지어 놓으면은 엘리 당하는 거 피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루스가 뭔가 갖고 와야 되는데 루스 지금 망구다이 오늘 예, 망구다이 그 힘을 제대로 발휘해 주네요. 일꾼들을 지금 예, 게릴라전에서는 거의 뭐 신급 활약을 해주고 있어서 지금.
그렇습니다. 아까 판에서는 조금 아쉬웠지만은 이번 판에서는 지금 루스가 창병밖에 안 뽑는 바람에 이 시대에 망구다이가 아주 활개를 칠 그런 판이 마련이 됐어요.
네. 망구다이가 기본적으로 가성비가 떨어지는데 판이 좀 구축이 된다? 그러면 망구다이 만한 게 없죠. 지금 보세요.
저 상대가 궁수를 안 뽑았기 때문이죠.
지금 창병들 녹아나는 거 보세요 지금.
네, 아우 그냥 얄미울 거예요. 지금 망구다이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너 <laughs> 하면서
네, 지금 쓱 이동해주면서 공격 다 들어간 거거든요 지금.
쓱 지나가면서 이제 뒤를 넣을 대로 다 넣고.
자, 일꾼들 가지고 일단 공성추 하나 파괴해주고요.
근데 저렇게 일꾼 투자해서 부수는 건 좋은데 결국에는 일꾼들이 저 귀중한 일꾼들이 다 죽는 거거든요.
자, 이 와중에 지금 만구다이들 투두둑 투두둑. 아, 일꾼 잡는 선수예요 선수. 기마궁수들이 나오고 있긴 한데 숫자가 너무 적죠?
자, 이러면은 한 판 더 봐야겠는데요. 예, 3판 2선승제라고 치고 한 판 더 봐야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대로 끝내기에는 미제 사건으로 끝날까봐, 예, 미제 대결로 끝날까봐 한 판 더 봐야겠어요. 만약 이번을 패배하시게 됐다면.
아, 루스 기마공사 물량 쌓이기도 전에 계속 망구다이한테 컷 당하면서.
자, 아까 판에 복수를 제대로 해줍니다.
네.
예, 랜드마크를 깔끔하게 다 털어버려 주네요.
중국 그러면은 아, 패배인가요? 패배 당한 것 같습니다. 아니구나. 아, 루스 기지족이 제국 아카데미 지어놨네요.
아. <laughs>
아, 어떻게든 살겠다고 저거. <laughs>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저거.
하지만 망구다이가 일꾼 다 끝내버리면,
아, 더 이상의 회생 가능성이 없거든요. <laughs> 일단 연명합니다. 연명해요.
예, 아, 남의 집에 또 들어가요 지금.
아, 야, 여기 이게 좋더라 하면서.
남의 집 또 들어가네.
<laughs>
아, 그렇죠. 예, 중국은 하나의 중국이 아니라 여러의 중국을 해야죠.
네, 아, <laughs> 남의 집에 또 빌 붙어가지고 또 중국 어떻게든 살아갑니다. 야, 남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처음 알았네 이게 또. <laughs>
자, 그래도 이 와중에 어떻게든 10명의 기마공사 뽑아냈거든요. 지금 거기다 만구다이도 지금 많이 녹아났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싸움에서는 또 기마공사가 훨씬 더 이득을 많이 취할 수 있습니다.
아, 요런 상황에서 몽골 경기력 구축 엄청 잘 됐고요.
근데 문제는 프랑스거든요. 군사력에서는 지금 프랑스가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네, 공성추 밀고 들어오면은 아, 항복 나오면서 게임 끝났네요.
아, 항목 나오면서 1대1 스코어 상황으로 넘어갑니다. <laughs> 아, 오늘의 명언이었습니다. 예, 여러 중국. 하나의 중국이 아니었다.